맛파라치 채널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 정말 빅 뉴스가 발표되었습니다. 방탄소년단 정국이 이천이십이 카타르 월드컵 개막식 무대를 장식합니다. 방탄소년단은 십이일 공식 에스엔에스 계정을 통해 방탄소년단 정국이 이천이십이 피파 카타르 월드컵 공식 사운드 트랙과 월드컵 개막식 공연에 참여한다 라고 밝혔습니다. 정국이 공식 음원을 발매할 예정이고 곡에 대한 정보는 아직 베일에 쌓여있지만 타고난 명품 보이스에 가창력을 지닌 정국이니만큼 엄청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최근 영국 매체 토탈스포츠는 카타르 월드컵 개막식 무대에 오를 뮤지션이 누가 될지에 대한 관심이 매우 높다면서 한국의 방탄소년단도 무대에 설 예정이라고 보도한 바 있었고 여러 해외 매체에서도 방탄소년단을 언급한 바 있었는데요. 이 전 지구적인 거대한 축제에 정국 혼자서 개막식 무대에 선다는 것에 팬들은 또 한 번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개막식은 오는 이십일 오후 열한 시 카타르 알베이트 스타디움에서 열리게 될 예정이며 우리 정국도 이날 역사적인 무대에 서게 되겠네요. 정국이 개막식 무대에 선다는 소식에 전 세계 팬들의 반응 또한 뜨거웠는데요. 카타르에서 국빈 대접받고 온 이유가 다 있었네. 월드컵 공식 사운드 트랙에 개막식 공연 정도는 해야지. 월드컵송은 코카콜라 같은 락스타일 창법이면 좋겠다. 개막식 공연은 빡센 안무의 락스타일이면 전 세계가 반하니 안 반하겠냐?
음, 괜찮을 것 같죠? 진짜 멋지겠다.
와, 단독 개막식 공연이라니 이거지. 내 능력으로 다 부셔놓자. 정국아, 와, 진짜 사는 게 이런 맛이지. 즐겁네. 와. 카타르 왕자님 같았던 정국이었는데요. 개막식 무대 정말 너무너무 기대되고 많이 설렙니다.